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, 정가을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또 이렇게 이미를 하셨다가 중간에 이제 장비 지르셔갖고 장비가 날라서 어쩔 수 없이 또 접으신 분들도 계시고, 또 이제 요즘 좀 이렇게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장비를 질러버려 갖고 이게 또 접었는데 막상 또 할 게임이 없으신 분들, 그런 분들도 이렇게 돌아오시라고 요번에 또 위메이드가 이미르에서 이렇게 또 준비한 게 복귀전사 7일 출석 이벤트. 그러니까 7일 동안 출석 체크만 해도, 그러니까 접속만 하셔도 요 이제 레벨 달성 상자, 발키리 희귀 발키리 선택 상자, 중급 경험해주면서 하급 포룬 5개죠. 그리고 이제 뭐 버프, 그리고 옵션 감정서 15장, 희귀 디시르 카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복귀전사 레벨 달성 상자예요. 이 레벨 달성 상자가 본인이 이제 접으셨을 때, 보통 접으신 분들이 게임 하시다 접으신 분들이 메인캐를 통해서 35렙 이상은 다 키우셨을 거고, 거의 40인 분들, 40 이상인 분들도 있을 거고, 뭐 한 39 이런 분들이 많으실 텐데, 게임에 복귀만 하셔갖고 처음에 복귀하자마자 일단 레벨 5는 다 넘으셨으니까 여기서 이제 빛나는 장비 패키지 9짜리 요거 받으실 수 있고요. 이제 중요한 거는 레벨 10만 넘어도 무기 선택 상자, 레벨 15만 넘어도 방어구 선택 상자 한 개, 그리고 20에 또 있어요. 보조무기 선택 상자. 그러니까 무기, 보조무기, 방어구. 그리고 25대 또 장신구, 그리고 30레벨에 또 방어구 선택 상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. 그 다음에 35렙 때 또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방어구를 세트로 이렇게 4개, 하나, 둘, 셋, 넷. 방어구 4개에다가 장신구도 40레벨까지 다 키우시면 장신구 3개, 어차피 장신구가 3부이기 때문에 3개 다 맞추실 수 있고, 파템. 거기에다가 이제 그 출석 체크 하시면서 경험해주면서 마나, 재생물약 뭐 이런 이제 소모성 아이템들도 계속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, 오히려 한 번 더 접었는데 내가 질러갖고 날라서 접었는데 한 번 더 내가 장비도 질러볼 수 있고, 어차피 돌아오셔서 다시 뭐 타 게임 갔는데 할 만한 게 없었다, 너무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이 돌아오셔갖고 이번에 시즌도 넘어갔으니까 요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, 뭐 여러분들이 돌아오셨을 때 이미를 하셨던 분들이 다시 복귀를 하실 때 아쉬운 게 없는 게, 돌아오셔가지고 뭐 장비를 또 한번 질러보실 수 있는 거예요. 질러보시고 질렀는데 너무 쉽게 날아갔다 하시면 그대로 다시 접어도 되고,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없습니다. 일단 접속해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게 남는 거니까. 여기 또 만족할 만큼 인센트가 떴다 하시면 그대로 또 게임 다시 복귀해갖고 즐기시면 되고, 이번에 시즌 넘어가면서 파템이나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뭐 이벤트 몬스터 같은 것도 생겼기 때문에 그런 컨텐츠도 또 즐기시면서 아, 다시 보니까 재밌다 하시면 그대로 또 이제 또 같이 게임 하시면 되고, 심심하시다 하시면 언제든 정가을TV 놀러 오셔가지고 저한테 같이 이야기 소통하고 하시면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 돌아오십시오, 여러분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. 빠염.